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노트 20 울트라의 S펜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좋아요. 아주 좋은데 <laughs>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릴 때라든지 글씨를 쓸 때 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노트 20 울트라가 속도가 빠르잖아요. 펜의 속도가 9ms인데 그 속도가 다 뽑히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은 이게 그림이 크게 그릴 때나 작게 그릴 때나 이렇게 확대해서 그릴 때나 다 도움이 되는 게 펜 속도가 확실히 따라와 줘요, 이거를. 그러니까 연필로 그리는 느낌이 든다기보다는 <laughs> 아직까진 모자르지만 그것까진 안 되는데 이렇게 그리면은 펜 속도가 즉각즉각 따라와주는 느낌이 들어요. 연필보단 못해요. 사실 연필은 이길 수가 없는데 아직은 연필이나 볼펜 같은 걸 이길 수는 없는데 아직 야, 아이 참나. 고양이들이 난리를 피네요. 연필은 아직 이길 수 없어요. 연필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연필이나 볼펜은 바로바로 따라오는 느낌이 확 좋거든요. 근데 이거보다는 못해요. 그리고 제가 워낙 연필을 좋아해서 더 연필에다 편향적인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쓱쓱쓱 문질러서 좀 지저분하지만 그 선 정리가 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게 있어요. 연필은. 근데 이 펜은 좀 정확하게 그려야 돼요. 사람들이 그림을 그릴 때 못 그리는 사람 특징인데, 저 같은 사람 특징인데, 그림을 선을 이렇게 지저분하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쪽 펜은 모든 게 정확하다 보니까 지저분하게 그리면 티가 바로바로 나서 좀 정확하게 그려줘야 돼요. 이거 그림 그리다가 자꾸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지금 짜증나서 지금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laughs> 갤럭시 S20 플러스로 찍고 있고요. 지금 그림을 몇 번 그려봤는데, 그림 그리는 거는 이쪽도 마찬가지로 갤럭시 Tab A with S펜이에요. 이쪽도 S펜이 다 지원이 되는데 구형 S펜이죠. 그림을 그릴 때 이쪽은 조금 delay가 느껴져요. 이렇게 그리면은 선이 펜보다 한 타이밍 조금 늦게 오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쪽은 펜이 바로바로 즉각즉각 따라온다는 거.
솔직히 이 기술력이 얼마나 그림 잘 그리시는 분한테 도움이 될지는 저도 궁금하네요. 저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림을 취미로 그리긴 하지만 잘 그리는 사람은 아니라서 아예 못 그리겠다. <laughs> 글씨 쓸 때도 좋아요. 글씨 쓸 때도 이렇게 가, 나 이렇게 쓰면은 바로 따라오는 게 좋은데 이쪽은 살짝 늦어요. 이렇게 조금씩 늦는 모습을 보여줘요. 물론 연필에 비할 바는 안 되지만 아직까지는 연필에 비할 바는 안 돼요. 이 촉감을 살리는 펜촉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속도가 조금만 더 빨라지면은 완전히 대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해요. 그만큼 좋아요. 이 펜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노트 20 시리즈 중에서도 울트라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노트 20는 이 펜이 그 디스플레이 화면 그 120Hz도 지원을 안 하는데 펜까지도 9ms 초를 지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펜이 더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울트라에서만. 울트라에서는 9ms 초에, 자꾸 이걸 9ms 초초라고 하네. 9mm 초초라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제가. <laughs> 9mm 초에 속도를 보여준다. 이게 확실히 느껴진다. 저 같은 평범한 사람도 느낄 수 있다. 그렇습니다. 노트 작성해서 글씨를 쓰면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노트가 있네? 왜지? 물론 펜 아니고 그 키보드로도 작성을 할 수 있지만 펜으로 작성하면은 뭐야, 이게 느낌이 <laughs> 진짜 신기해요. 거의 연필로 쓰는 느낌이랑 비슷해. 근데 펜 촉이 까끌까끌하지 않아서 좀 미끌미끌한 느낌이 들죠. 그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가 있어요. 필름을 까끌까끌한 필름으로 바꾸든지 펜촉을 까끌까끌한 펜촉으로 바꾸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줘야 될 것 같고, 또 엣지 부분이 조금 거슬려요. 이건 좀 아까운데 엣지 부분이 조금 없었으면 좋겠어요. 엣지 부분이 <laughs> 글씨 쓸 때나 그림 그릴 때 이쪽으로 가면서 조금 펜 인식되는 것까진 좋은데 아예 인식이 안 되든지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펜 엣지 부분에는 펜 닿으면은 이게 펜이 이쪽으로 빠지니까 글씨가 똑바로 써지지도 않을 뿐더러 불편해요. 그리고 카메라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바닥에다 두고 하면 이렇게 흔들린댔죠? 저번에 보여드렸는데 이게 글씨 쓸 때는 조금, 그림 그릴 때도 조금 반듯한 선을 그릴 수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카메라가 문제네, 언제나. <laughs> 카메라, 이 카메라. 아, 참나. 손에 들고 글씨를 쓰면은 카메라에 대한 문제는 사라지죠. 이렇게 좋은 펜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근데 저는 악필이라서 사실 펜 기능을 잘 안 쓸 거예요. <laughs> 그림도 그렇게까지 자주 그리진 않아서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건 전 종이에 낙서하는 편을 좋아해서 제가 딱 한 번 노트 엣지로 그림 한 번 그린 적이 있었죠. 그것도 또 원래 종이에 그렸던 그림을 베껴서 그린 거라서. 어딨냐? 이거 이 댓글 달린 글, 댓글 달린 영상 이건데 이게 노트 엣지로 한 거예요. 그림을. 뒤에 보면은 그림이 더 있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이걸로 하면은 좀 더 잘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림을 하면은. 근데 <laughs> 지금은 할 만한 그림이 없네요. 저 그림으로 해봐야 되나? 지금 해볼까? 똑같은 아트플로우로 했거든요. 그것도 앱은 똑같아요. 그런데 그 그림이 없으니까 지금 좀 잘 그려보고 와야겠네요. 잠깐만요. 펜을 연필로 바꾸고 투비로 바꾸고 지우고 이렇게 와서 그림을 좀 열심히 그려볼게요.
이게 어려워요. 이게 여기가 이게 펜이 까끌까끌하지 못하고 딱딱하지 못하니까 미끄러우니까 이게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밑그림이 없으면 역시 그리기가 어려운 게, 근데 이거 그림쟁이한텐 최고의 폰일 수도 있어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펜을 지원하지 않는 데다가 이번에 갤럭시에다가 클립 스튜디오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돈 좀 있고 그림 잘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폰이 될 수 있어요. 좋은 소프트웨어가 없는 게 갤럭시의 최고 단점이었는데, 그림 그리는 소프트웨어가. 근데 이번에 클립 스튜디오가 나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엄청 좋은 그림 그리는 도구가 되지 않을까. 물론 이번 갤럭시 탭은 조금 비싸긴 한데 전 채색은 하나도 못합니다. 이거 끌 수 있어요. 이거 당연하지만 끌 수 있는데, 설정 가면 끌 수 있는데, 에어뷰인가? 아니네. 펜 버튼으로 에어 커맨드 열기를 끄면 되는데 그럼 안 열리죠. 그러면 이제 펜에서만, 펜 그 그림 그리는 앱에서만 펜 버튼이 작동을 하겠죠. 꺼놓고 쓰면은 편해, 그 그림 그릴 땐 편해요. 근데 평소에는 안 꺼놓고 쓰는 게 좋죠. 뭐야? 아, 이거 꾹 누르면 이게 S 노트가 나오는구나. 삼성 노트가 나오는구나. 이거 저 아직도 펜에 대한 기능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저는 펜 안 쓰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얼굴까지만 그릴게요. 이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겠다, 다 그리면은.
전 직선 그리는 게 무섭습니다. 직선을 잘 못 그려요. 저 같은 평범한 손도, 보세요. 이건 좀 문제죠. 엣지 부분에 이게 <laughs> 귀가 닿으니까 이게 그림 그릴 때 조금 불편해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엣지만 없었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이번엔 노트 울트라는. 그래서 그런지 노트 20는 엣지가 없죠. 울트라도 플랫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림 그리면서 느낀 건데 펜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얘기도 하게 되네요. 이렇게. 아휴, 그림 어려워서 못 그리겠다. 이렇게. 에이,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에이, 고치고 싶다. <laughs> 여튼 펜 느낌이 아주 좋다는 거. 터치펜 느낌이, S펜 느낌이 그림 그릴 때 매우 좋습니다. 클립 스튜디오와 함께 하면은 아주 좋겠죠. 근데 전 클립 스튜디오를 매달 돈 내고 쓸 이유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그림을 열심히 그릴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클립 스튜디오는 안 쓰려고요. 클립 스튜디오 PC판도 있는데 안 쓰는데. 이쪽 게 물론 얘에 달려있는 S펜보다 낫습니다. 얘도 S펜이 달려있는데 얘는 화면 해상도가 이제 화면 주사율이 60Hz밖에 안 돼서 좋을 수가 없죠. 더 펜 속도도 훨씬 떨어질 겁니다. 얘랑 비슷하겠죠?
이상 이렇게 얘기하기엔 너무 동영상에 그게 없는데? 내용이 없는데? <laughs> 펜 좋다 라는 게 이 동영상의 결말입니다. 이 정도만 할까요? 펜이 아주 좋고 글씨 쓸 때나 그림 그릴 때나 둘 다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속도가 빠른 것도 느껴진다. 대신 펜이 왼쪽에 들어가는 건 조금 불만. 그리고 엣지 디스플레이인 게 펜이랑 사용하기엔 조금 궁합이 안 맞는다. 이 정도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펜은 정말 좋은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금 단점이 보이네요. 휴대폰 본체적인 부분에서 <laughs> 단점이 보이네요. 엣지 디스플레이랑 왼쪽에 있는 거. 왜냐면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요. 왼손잡이라면 상관이 없죠. 왼손잡이라면 이렇게 꺼내면 되니까. 왼손잡이라면 이렇게 꺼내서 글씨를 <laughs> 이렇게 쓰면 되니까요. <laughs> 저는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글씨를 이렇게 쓰는데 이 정도 하겠습니다. 노이즈였습니다. 노이즈 아웃!